여러분 안녕. 오! 근데 이거 탄 거 너무 웃기다. 외로움이 많아요. 그래서 머리가 완전 잔디밭이 됐는데 너무 이뻐요. <laughs> 어떡해. 아침에 일어났는데 침대 앞이 이렇다니. 저 이제 아침 먹으러 갈 거예요. 우와. 숙소를 나오면은 딱 이런데 이게 뭔가 진짜 그냥 제주도 <laughs> 주민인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좋아요.
이번 정류장은 협재리입니다.
도라레방. 아, 나비. 나비 때문에 쫓겨났어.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 파닥파닥파닥 하는 거. 아, 너무 싫어. 진짜 앉지도 못하고 있어. 생각보다 너무 많이 산 것 같아. 요거는 아까 귤농장 가서 딴 귤인. 요거 제일 큰 거 두 개는 서비스로 넣어주셔갔어요. 이걸 이제 저기 캐리어에 넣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다 들어갈지를 모르겠어서 지금 한번 넣어보려고요. 테트리스가 나름 잘 된 것 같은데 또 뭐 이 정도면 만족. 저 맥주 사러 나왔는데 <laughs> 하늘이 너무 예뻐. 진짜 예쁘다. 어떡해.
안녕. 어, 일단 되긴 했는데 무서워. 장작을 좀 더 넣어볼게요. 아, 너무 무서워. 나 이런 거 안 해봤어. 이게 오로라 가루? 이거를 두고 가주셨는데 뿌려볼게요. 우와, 야, 무서워서 가까이 가지를 못하겠어. 미친. 오, 근데 이쁘다. 원래 이렇게 금방 사라지나 이게? 고기 굽고 있어요. 고기를 구웠는데 어두워서 안 보여요 지금. 또 익히고 있습니다.
제일 늦게 나오는 사람이 일 등이.
오, 붙었어. 어떡해. 어, 다 탔어. 아, 나 너무 못하나봐. 어떡해. 다 탔어요. 어, 아니, 연탄 같은데? 이건 못 먹어. 일단 이거 버려. 재도전. 좀 멀리 해야 되나봐. 멀리. 닿을 듯 말 듯. 아, 저 불 무서워해가지고 지금 죽겠어. 택도 없네. 약간 양꼬치 돌리듯이 해야 되나? 아, 안 돼. 조금, 조금 탔는데 밑에 괜찮을 것 같아. 아, 저 이 불 꺼지면 들어갈 거거든요? 그래서 장작을 더 못 넣겠어. 근데 불이 꺼질라 그래. 어, 근데 좀 잘 된 것 같은데? 오, 안 돼! 와요. 위에는 좀 탔는데 밑에 나름 괜찮지 않아요? 아닌가? 나 왜 안 늘어나지? 이거 진짜 그냥 연탄인데? 응. 이거 다 구우면 들어갈 거예요.
이제 숙소에서 또 즐겁게 먹어보겠습니다. 고기 진짜 맛있어요. 진짜. 진짜 맛있어요. 이거 흑돼지거든요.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이거 탄 거 너무 웃기다. 그러면 전 또 먹어볼게요. 근데 저거 젓가락 짝짝인 거 이제 알았어요. 어쩐지 쓸 때 좀 불편한 거예요. 어쩐지 뭔가 쓰는데 왜, 아, 왜 불편하지 했는데 짝짝이었어. 이게 혼자 여행하는 게 주변에서 솔직히 좀 많이 신기하거든요. 어떻게 혼자 가? 막 이러는데 그냥 저는 좀 성격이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거 하고 싶은 건 진짜 해야 마음이 성, 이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어가지고 그래서 또 제주도로 왔는데 사실 혼자 여행 오면은 매 순간이 다 즐겁진 않아요. 저는 자립심도 진짜 강하다고 생각하고 독립심도 진짜 강한 것 같은데 외로움이 많아요. 그래서 혼자서 뭐든 잘하지만 항상 외로워하는 게 커요. 그래서 여행 와서도 되게 좋았고 엄청 행복한 순간들도 있지만 진짜 반면에 갑자기 엄청 다운되고 그렇기도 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꼭 혼자서 여행 가보세요, 진짜. 뭔가 느낌이 확 달라요. 은근 재밌어요. 물론 여럿이 있으면 더 재밌겠지만 <laughs> 이것도 은근 의미 있고 좋아요. 맥주 두 캔을 깠고요. 쟤는 타서 못 먹겠어. 진짜. 아니, 친구들한테 이거 보내줬거든요. 다, 다 이거 무슨 숯이냐고. 이봐요. 쑥 꽂아놓은 것 같아요. 라면. 라면. 제 마지막 술안주. 내일은 뭐 할까요? 내일 계획을 안 짜놨어요. 제가 진짜 몇 달 전부터 계획 짜야지 짜야 되는데 못 짜가지고 저는 완벽주의 체이라서 완벽하게 짜려고 하다 보니까 못 짰네요.
어디서 오셔? 제주도?
저 제주도 여행하고 이제 돌아오는.
근데 이, 이런 데또 어디 가서?
근데 혼자 갔어요.
에?
혼자 가고 싶어가지고.
<laughs>